삼 번 법률이 공법적 단체 등의 정관에 자치법적 사항을 위임한 경우에는 포괄위임입법의 금지는 적용되지 않는다. 되게 말을 압축적으로 써놓은 거예요. 자, 이게 뭐냐면 공법적 단체는 조합이고 이 정관은 이 조합의 규칙 같은 거예요. 근데 이 자치법적 사항이 뭐냐면 토지 소유자의 동의 요건 그리고 동의 정족수, 얘를 자치법적 사항이라고 적어 놓은 거예요. 예전에 했던 문제 기억나시죠? 조합이 어, 사업을 시행할 때 동의 요건, 동의 정족수는 포괄위임입법이 허용된다 그랬죠. 그리고 토지 소유자가 사업을 시행할 때는 동의 요건과 동의 정족수를 포괄적으로 위임할 수 없다 그랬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이 말을 좀 이해해 봅시다. 포괄위임입법 금지는 적용되지 않는다. 즉, 포괄 위임